거미 같아.
응.
갓 태어난 사슴 같아.
아, 송아지? 감 팔고 막 그림 팔고 그런 거 준비하는 것 같아 지금. 막 깔깔이 팔고 막 옷 같은 거 그거 준비하는 것 같아 지금.
오늘은 몇 개나 팔릴라나?
어. 야. 어? 어? 어?
웃었지?
아,
<laughs>
안 되면 다 이유가 있는데.
힘으로.
그게 제일 문제야, 그치? 먹으면서, 아, 술 한잔 말자. 아우, 다리야. 아.
라임은
어우.
한 번에 올인?
어.
그냥 대충 퍼.
응. 맞아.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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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라임.
근데 뭘로 섞죠? 아, 차가워라.
찐.
응.
토닉워터 대신.
응. 너무 많이 붓는 거 아니야?
싱거우면 다시 술 넣고, 너무 달면 또 술 넣고, 라임 넣고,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술 클래스 봐.
짠.
술 1리터. 리터로 마십니다.
음.
아우, 셔. 이거 너무 많이 넣었나봐.
완전 상큼해.
이게 상큼한 거냐, 이게? 아우, 셔. 아우, 셔.
맛있는데? 잘 탔네. 너무 달지도 너무 쓰지도 않아.
야매 모히또. 이 딱 3개로. 아, 우선 2부짜리 깔아야 돼.
그래.
다 해놓고 취해야지. 아, 소주 좀 사올까?
이거 해서 다 먹고 소주랑 물 해 사오자.
소주랑 물이 나쁘지 않다.
그치?
응.
야, 이 정도면 거의 뭐 헌옷수건만 하면서 주워온 거 아니냐 이거? <laughs> 어? 우리 이거 키자.
그래?
이거 그거네. 별 모양 사과.
아, 스타프루츠.
어.
오.
오케이. 멀리서 뉴욕 5,450원. 가성비.
가성비 짱.
맛없으면 안 가성비.
오! 더 까.
아, 고기가 나올 생각을 안 하는데?
더 까. 더 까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고기 다 찌그러 뭉개지잖아.
아우 씨.
내 소중한 고기.
야, 포장을 누가 이렇게 야무지게 놨냐?
이야.
드세요. 야, 아스파라거스 먹어보래. 나 궁금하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괜찮아. 근데 뭐가 시큼해? 이게 시큼한 건가? 자,
상했나?
참치집 이런데 주는 거. 똥? 아, 뭐야 이거 뭐 뜸, 뭐 쑥뜸 막 이런 거 같은데?
이거 맞아?
<laughs> 아니긴 하지. 아니 원래 이게 마지막에 뾰족하게 시즈닝한 게 좀 시큼한 건가?
그런가 보다. 썰리는 소리가 육즙이 많아 보여.
육즙, 육즙.
조용히 좀 할래?
네. 너도 짜줘?
응.
횟집 스타일?
응.
이쁘게 해줄게 이번에.
응.
좀 눌러줘야 돼. 됐다, 그치? 이 참치집 가면 실장님들이 딱 손으로 딱 이렇게 해주면 딱 그런 느낌.
그거 아니야?
어, 그거 아니야.
<laughs>
한잔 하자.
포켓몬스터 같이 생겼는데? 그 질퍽인가?
아이스박스 이렇게 열어놓는 거 아니잖아.
응.
뭐 틀어졌어.
트름했다고?
틀어진 거 같다고.
갑작스런 물에.
짠.
이것도 아직 다 안 먹었는데.
난 안 먹어 별로. 이따 중간중간 안주로 먹어.
그래. 짠.
맛있으면 좋겠다.
물에?
시원해. 맛있다.
맛있네. 아, 슈퍼만 한 3번 4번 갔다 온 거 같아, 그치? 와,
이제 가지 말자.
진짜 안에서 해결하자. 없으면 없는 대로 이제. 근데 밥만 말자.
네.
야, 이거 밥 말아지는 거냐 이거? 잠깐만. 야, 야. 와, 이건, 아, 이거 소면 자르면 안 되는데.
가위로 잘라.
야. 하나 떨어뜨렸어. 이거 어떻게 푸는데, 이거 사이즈 딱 맞아가지고. <laughs> 어? 잠깐만. 다시 새거. 야, 일체형 소면. 아, 그냥 다 말아야 되지 않을까 이거?
다 말아 그냥.
한쪽 구석에 말자. 이건 반만 말 수가 없어. 야, 양 봐. 와, 소면 이렇게 많이 준다고?
그니까.
추가하는데 1,000원이었는데 요만큼 더 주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그러겠지?
아, 이거.
상큼해. 소면 넣으니까 좀 싱겁다, 그치?
싱거웠어. 회랑 야채 같이 싸서. 맛있어. 나 밥 다 먹었다. 배불러.
오빠 그거 알아? 연어는 흰살 생선이래.
주황살 생선인데? 야, 누가 봐도 주황살 생선인데 무슨 흰살 생선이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기준이 없어서 그래, 주황색 기준이. <laughs> 근데 주황살 생선은 <laughs> 개구리. 거기 가면 안 되는데? 글로 가면.
손 들고 건너. 짜라란. 이거 한 장이 얼마? 이야, 한 장이네요.
한 개 들었어? 이거 한 장이 3,500원이었는데?
와, 3,500원?
응. <laughs> 그니까.
야, 이 브랜드 값. 야, 근데 브랜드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데 3,500원 싼 거 아니야? <laughs> 와, 유니세프 이거 메인에 들어가야지. 내가 유니세프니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힘들어요. 야, 한 잔 먹자. 너무 힘들어. 짠. 아, 너무 힘들어. 한 잔 먹자. 다음 메뉴 먹자.
3차?
3차.
얇은 줄 알았더니 두껍네.
1kg, 1kg 햄만. 사골 넣고, 부대 양념 넣고.
이만큼?
좀 더. 응, 그만큼. 응.
나는 새송이 요 머리 부분이 맛있더라.
통으로 이렇게 줄까? 하나? 햄 이만큼 넣고 채소 어느 정도 먹어줘야지 아프지가 않아.
음.
이 초록색만 들어갔는데 맛있어 보이잖아. 벌써.
어우, 딱이야, 딱이야.
안 벌어져. 환이 엄청 많아 여기.
아, 뜨거라.
아, 소주 먹자. 아, 안주가 야무진데?
짠.
응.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짠.
옆집 박세리 얘기하던데? 골프 한번 쳐줘? 골프 한번 쳐줘야지.
제대로 보여주고 와. 아니, 보여주고 오라고.
여기서 할게. 공을 끝까지 보고?
공을 보라고. 공 날라갔잖아.
아니, 못 쳤어. <laughs> 못 쳤어, 여기 있어. 와, 이거 엄청 안 쳐지네. 이게 쉬운 게 아니네. 아, 이렇게 안 쳐져?
오빠 그거 알지?
어.
숯불에 김 구워 먹으면 맛있잖아. 따뜻한 부대찌개 쌈. 오빠 먹어볼래? <laughs> 입 더 크게 해야지.
아, 이거 싸먹지 마. 그리고 굽지 마.
어떤데? 팔자주름 생겼는데? <laughs> 팽이버섯 ASMR 해줄게.
아. 어. 소리 좋아.
쩝쩝.
어?
<laughs> 내 목에 개구리?
<laughs>
아저씨.
배신?
응?
배신?
아, 졸려. 아! 아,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아, 씨. 밥 먹자. 내 얼굴 아니네?
응. 물이 은근 많이 들어가.
아.
닦으면 되지.
머리 더 아파졌어.
닦으면 되지.
들었다 놨다 하지 말고?
들었다 놨다 들었다.
들었다 놨다 드르르. 머리 흔들면 안 돼. 맞아, 머리 흔들면 안 돼. 아. 이거 왜 안 먹어져, 이거? 어? 몸이 거부하는데? 이제 치우고 갈게요.
네.
나가세요. 나가세요. 잘 먹어. 안녕. <laughs> 뭐하냐?